오늘은 매운 콩나물 수육찜 좀 색다르게 해봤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조금 조금.
안녕하세요.
사이좋게.
데워줘? 식으면 데워줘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호호, 몸에. 근데 삼겹살 수육.
맞네.
매운 콩나물 삼겹살 수육찜. <laughs>
이름이 너무 길다. 콩나물이랑 삼겹살.
와, 삼겹살이라서 너무 맛있다.
화면 밝기가 밝아서 그런가? 지기네.
맵다 맵다.
그 양파살 너무 딱지. 양파살. 뭐야, 뭐가 그런 거야?
땡초 맵다. 안 돼, 안 돼.
너무 커서 커팅.
아, 매워. 와, 땡, 안 되겠는데, 이거?
내가 한번 먹어줄까, 땡초?
이거 안 되겠다. 반납.
이것도 못 먹겠나?
반납, 반납.
이제 고춧가루도 못 먹겠는데, 여보.
맛있다. 이거 좀 넣어도 되고.
뭘 넣어? 콩나물? 콩나물 넣어달라고?
오. 나중에 끓을 때 넣을까? 끓일 때 넣을까?
왜?
지금 넣어도 되고. 여보 원하는 대로 해줘.
여보 원하는 대로 넣으면 돼.
먹고.
말고?
먹고.
원래 수육에는 와사비인데 한번 먹어볼까? 우리는 생와사비만 취급하기 때문에. 또 코칭하네. 난 처음에 콩나물찜이라서 하얀 콩나물로 봤어. 그 내가 보내준 그 사진. 그래서 오늘은 진짜 건강하게 먹어보자 하고 <laughs> 했는데 빨간색 콩나물이라길래 어? 오히려 좋아.
마시고 가위바위보 합시다. 뭐 준비 자세를 벌써 하고 있는.
아, 맞나. 너무 나이가 안 해. 좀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네.
먹고 합시다. 먹고 안주까지.
아, 난 일단 조금 그러니까 급할 거 없으니까 좀 남겨놨다.
급할 거 없으니까. 가위바위보! 요즘 내다 이제. 기세가 나한테 넘어왔다. 카와!
진짜 팡!
두 병째. 이거 안 돼? 살아겠네? 꼬맹이.
꼬맹이라니. 진짜 좀 꼬맹이긴 하다.
아, 누가 보면 진짜 한 입 거리겠다. 맥주 좋아하는 사람들.
아, 맞지? 난 간단하게 소맥을 먹고 소주를 먹어야 되니까. 어르신 한잔 하시지? 어르신, 에.
맥주 없다. 소주 갖다 줄까?
그게 낫나? 소주!
소주 가위바위보! 가와! 보이죠? 이거 딱 반잔 먹고 있다는 걸.
좀 귀엽네? 응. 좀 귀엽네.
뭐 따라줘?
아니?
안녕하세요. 아, 맞지. 아, 좀 새우 있으면 새우찜 해가지고 같이 하려 했는데 새우가 너무 비쌌다.
그 찜으로 들어가면 그런 거 별로.
그럼 새우는 새우튀김도 안 좋아하잖아. 좋아하는 게 없네?
새우구이 차라리. 차라리 새우구이.
혼술할 때 진짜 새우 막 상같이 싸가지고 먹어야 돼. 그리고 회식할 때.
<laughs> 여보, 나는 요 할매 눈 밑에 이렇게까지 해줘.
이제 도 그냥. 어? 이 정도로만 달라고? 어디까지 달라고? 아, 지금.
요 퉁퉁이 딱 이 선 있지?
이 조합 진짜 괜찮은데. 인정?
오늘 야구 안 하는 날. 그러니까 원래 야구한 날은 야구 보면서 이제 먹어야 되니까.
방구석 응원가. 방구석?
응원 단장.
응원 단장.
단장 해주나? <laughs> 시켜주나?
집에서는 잘하는데 가면 안 함.
아, 해, 여보. 해. 구독과 알림 설정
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알림 설정은 처음인데?
처음 해봤어.
잘했네.
원래 조댓구알이잖아. 조댓구알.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다.
부탁드립니다. 이거 여보시대 AI가
뭐 아니 그거를 하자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한 건데 뭘 이렇게 봤냐. 뭐 에이 뭐 그것도 아니고.
Too much A.
그 뭔데? 가위가위보!
Yes!
<laughs>
오늘 완전히 막 내 날이다.
아 짜증나. 아까 전에 계속 진행했는데 내가 못 냈는데.
오, 나 이거 오늘 바 잘 안 냈는데 뭐. 세 병째. 이거 제가 그 GS에서 빠졌다는 소세지. 치폴레 말고 전 치즈 좋아합니다. 치즈.
아니 치즈 너무 많이 먹어서.
근데 이거랑 똑같아요.
맛있어.
아, 뜨거! 아! 저는 땡초 2개.
땡두.
아, 뜨거! 뭐 이러노?
왜? 바보? 바보팅이야? 덮어놔. 입을 덮어. 두 개 먹어야 취하지. <laughs> 여보도 덩달아 작아져.
아, 여보에 따라 좀 이상해진다, 이거 좀. 이상하다, 좀 이런 거.
싸네. 왜? 아 근데 여보는 무의식적으로 아껴 먹은 거야. 왜냐면 이게 마지막이거든.
그건 아니, 맞아.
그러니까.
이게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,
그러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네 맛도 내 맛도 아니다 이게.
그냥 큰 소세지 맛.
그 느낌이다. 여보가 사온 그 매콤 소세지 그때 한창 이슈했던.
그런 거야.
그잖아.
하도는 소세지를 종류별로 먹어갖고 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 그 매콤 스파이시 그 있잖아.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보가 좋아서 다음에 치즈로만 사줄게. 그치. 체다 치즈.
그 맛은 있었지. 그냥 몰라. 그냥 그날의 심리는 그냥 치즈 아닌 저걸 사야겠다. 이런 이상한 심리가 있었어.
잘했어.
엘갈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엘갈. 아, 솔직히 내 좋아하는 거 너무 많지.
엘갈,
숯불치킨, 엘갈, 뭐 수육, 순살.
마음터치, 핫치즈,
근데 단데? 근데 진짜 다야. 여보가 해준 음식 전부. <gasps>
카레, 내장탕, 내장탕, 순댓국.
또 좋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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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. 좋아해. 좋아해.
<laughs>
<laughs>
가위가위보! 가봐.
왜, 왜?
안 보이네. 아, 뜨거! 한번 먹어볼까?
막잔.
먹어보고 해장 편하게 할까?
네.
막잔하고 제가 해장하겠습니다. 이거 콩나물국밥.
고생하셨습니다. 진짜 콩나물국밥이다.
괜찮아?
응. 맛있어.
너무 안 매워?
찔다, 이거. 바로 먹었지, 오빠. 그냥
이거 바로 먹으라고? 맛있네.
어렸을 때 죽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. 죽을. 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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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